혼의 결정, 혼의 결정이 이제 사십 개 필요한 혼의 결정. 혼결이 사십 개 필요한데 여기 좀 메모리 없네요. 내가 직접 만들어야 되나?
ちょっと休憩するか？ちょっと休 憩するか？
참, 혼결을 내가 만들어야 돼? 혼결 열여섯 개 모자라! 흉원 한 오십 개 사가지고.
ほ、重死了。
아, 흉원 한 오십 개 사서 재련해보자. 어, 재련해보자. 혼결이 없어서 내가 직접 만드는데 여기서 너무 조사 먹으면 안 돼요. 여기서 저거 삼십 퍼센트는 돼야 돼. 공장 제가 육십억에 샀습니다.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ちょっと休憩するか？ちょっと休憩するか？
하나, 둘, 셋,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ちょっと休憩するか？
넷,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다섯, 다섯! 야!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아, 뭐, 여섯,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일곱, 여덟, 아니! 아, 뭐해? 어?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아홉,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열. 아, 뭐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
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왜?
次の街行こうぜ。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제발, 열다섯 개, 제발 열다섯 개. 와, 잠깐만. 사십팔 나누기 십사 곱하기 백. 아니, 아니, 잘못 나눴구나. 십사 나누기 삼십팔, 아니, 사십팔 곱하기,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아, 또. 야.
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哦，哦，重死了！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
<laughs> 아니, 확률 실화야, 진짜. 아니, 야, 몇 개를. 어? 와, 이십 개 그냥 날렸고요. 야, 뭐야, 잘못 재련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실화냐, 진짜? 아, 본, 본캐로 옮길래. 이거 이상해.
要战斗哦！快溜快溜！
아, 이거 이상해요.
为什么都是我背行李？
그래, 진꾼한테 있으니까 안 되지. 오케이. 야, 이거 버그 있나봐. 이거 용병에서 놓고 하면 확률이 낮아. 쪽쪽 올라가, 쪽쪽 올라가라. 사, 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팔, 오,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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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구,
ちょっと休憩するか。ちょっと休憩するか。
아, 진짜 역해로 했나?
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육십팔 개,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칠십 개, 칠십일 개, 칠십이 개. 아니, 팔십 개는 나와야 되는데, 이거? 저, 저기요, 저기요, 팔십 개 나와야 돼요. 팔십 개 나와야 돼요!
まだか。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십사 개, 칠십오 개, 칠십육 개, 칠십칠 개. 제발 팔십 개. 제발 팔십 개. 제발 팔십 개. 오, 팔십 개 나왔어!
さあさあ、
팔십일 개, 팔십이 개, 팔십삼 개.
슬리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우, 슬리피님 열 개 감사합니다.
하트. 자장자장 마사무네 사장님 손은 지옥손.
아, 팔십사 개 마무리. 팔십사 나누기 이십이 곱하기 백. 삼십칠 점 팔 퍼센트. 삼십칠 점 팔 퍼센트. 아, 이거 두 개 남았네.
行こうぜ。
호잇!
是啊，要战斗哦，快点快点！
어, 뭐야, 팔십육 개네, 총? 어, 잠깐만, 팔십육 개. 팔십육 나누기 이백이십이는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삼십팔 점 삼십구 퍼센트 정도, 삼십구 퍼센트. 반 올리면 삼십구 퍼센트인데 이게 얼마나 손이냐. 흉원 다 내가 백칠십만 원 했었잖아. 평균 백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에다가 이제 내가 아까 이백이십이 개 샀으니까 삼억 칠천치 샀어요. 삼억 칠천. 삼억 칠천. 근데 삼억 칠천에서 이제 혼결이 삼백구십만 원이란 말이야? 팔십육 곱하기 삼백구십만 원. 씨발, 사천만 원 손해봤, 그냥 생으로 사천만 원 손해봤네? 가공비까지 합치면 거의 오천, 육천만 원. 아, 혼결 좀 많이 올려줘. 아, 진짜 혼결 좀 많이 올려줘요. 아니, 아니, 너무 생각 없이 입찰했는데. <laughs> 아니, 너무 노생각으로 입찰해서 지금 돈이 한 푼도 없어. 봉인에서 오억이요.
你们会后悔的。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팜, 봉명갑, 봉서, 봉인에서 홍수의 혼. 잠깐만, 자, 혼의, 혼의 결정. 아, 이런 쉣. 아, 제발 또, 또 시작이네, 진짜.
打的就过 来吧，好打的就过来吧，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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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아, 육연 육, 칠, 팔, 구.
好打的就过来吧， 好 打的就过 来吧。
아니, 아홉 개, 흉원 아홉 개 날렸어.
啊！你们会后悔的。
아니, 내 형원, 진짜, 이 새끼야!
好打的就过来吧，好打的就过来吧。
야, 사십 개 중에 씨발 일곱 개 성공했어. 아, 진짜 절대 안 해야지, 진짜. 아. 아니, 칠 나누기 사십. 십칠 퍼센트 개, 진짜.
非解决你们不可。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